<laughs> 오늘의 십 분 말씀.
로마서 십사 장 십삼 절로 이십삼 절입니다. 로마서 일 장부터 십일 장까지는 복음이란 무엇인가, 그리고 그 복음의 능력은 무엇인가에 대해 집중적으로 다루었습니다. 그리고 십이 장으로 넘어와서는 사도 바울은 본격적으로 복음과 일치하는 삶을 살도록 저와 여러분들에게 권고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십이 장 초반부에서 우리들의 마음을 새롭게 하고 변화를 주는 것은 바로 복음의 능력이 됨을 강조하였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십사 장은 유대 그리스도인들과 이방 그리스도인들 사이에서 식습관 문화 그리고 절기 문화로 오는 마찰 속에 복음으로 변화를 받은 자들의 태도를 권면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개인의 신념을 주장하기 위해 다른 사람들을 희생시키지 말고 개인의 신념보다 더 중요한 것이 바로 화평임을 강조합니다. 개인의 신념이라는 것은 내가 옳다라는 것을 드러내는 행위를 말하는 것입니다. 사실 개인의 신념 자체는 매우 중요합니다. 그 신념 때문에 각자의 믿음을 지켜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나의 옳음, 내가 옳다라는 것을 드러내려고 하는 순간 그 신념은 우상이 됩니다. 내가 맞다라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 다른 사람이 넘어진다면 그것은 더 이상 신념이 아닌 폭행이 되는 것입니다. 로마서 십이 장에서 사도 바울은 우는 자들과 함께 울고 기뻐하는 자들과 함께 기뻐하라 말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나와 함께 울 자를 찾고 나와 함께 기뻐할 수 있는 자들을 찾습니다. 하지만 반대로 남을 위해 울고 웃어줄 자들은 많이 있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공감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나 중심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 사도 바울의 권면을 보게 되면 이솝 이야기 하나가 생각납니다. 그것은 두루미와 여우입니다. 이들도 처음에는 음식으로 서로를 섬기려 했으나 남을 배려하지 못해 결국 복된 식사의 자리가 넘어짐의 자리가 되어버린 것입니다. 이천 년 전이나 지금이나 이런 일들은 믿음의 공동체 속에서 계속해서 일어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 혹시 내가 맞다라는 것을, 나의 신념이 맞다라는 것을 강조하기 위해 남을 넘어뜨린 적이 없는지를 돌아보시길 바랍니다. 개인의 신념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가치는 바로 공동체의 화평입니다. 만약 예수님이 본인의 신념만을 강조하셨다라면 우리들에게 기다리는 것은 심판뿐입니다. 하지만 그분의 찾아오심과 사랑 때문에 우리들이 구원 얻은 자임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오늘 본문은 두 부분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비판하지 말 것을 당부합니다. 두 번째는 서로 화평하는 일에 힘쓰라 말합니다. 첫 번째 부분은 십삼 절부터 십팔 절까지 비판하지 말 것을 당부합니다. 십삼 절입니다. 그런즉 우리가 다시는 서로 비판하지 말고 도리어 부딪힐 것이나 거칠 것을 형제 앞에 두지 아니하도록 주의하라. 무엇이 부딪히는 것이고 무엇이 거칠 것인가요? 십사 절 내가 주 예수 안에서 알고 확신하노니. 바울이 무엇을 확신하는 것일까요? 무엇이든지 스스로 속된 것이 없으되 다만 속되게 여기는 그 사람에게는 속되니라. 십오 절 만일 음식으로 말미암아 내 형제가 근심하게 되면 이는 내가 사랑으로 행하지 아니함이라. 그리스도께서 대신하여 죽으신 형제를 내 음식으로 망하게 하지 말라. 십육 절 그러므로 너희의 선한 것이 비방을 받지 않게 하라. 십칠 절 하나님의 나라는 먹는 것과 마시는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 안에 있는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 십팔 절 이로써 그리스도를 섬기는 자는 하나님을 기쁘게 하며 사람에게도 칭찬을 받느니라 라고 기록합니다. 십삼 절에 그런즉이라 시작을 하며 동일한 주제로 이어져 감을 보여줍니다. 그 동일한 주제는 비판하지 말라입니다. 사도 바울은 특별히 부딪힐 것이나 거칠 것을 형제 앞에 두지 말라라고 권면합니다. 부딪힐 것과 거칠 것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남에게 주는 불편함입니다. 유대 그리스도인들을 식사 자리에 초청을 해놓고 맛있는 돼지족발을 준비하게 되면 본인만 맛있는 것을 먹게 되는 것입니다. 그것은 유대 그리스도인들에게는 부딪히는 것이요, 거치는 것입니다. 그래서 십사 절에 바울은 확신한다라고 말을 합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무엇을 확신하는 것일까요? 그것은 음식 자체는 속된 것이 아님을, 죄가 되지 아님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율법을 완성하셨기 때문에 이제는 족발도 먹어도 되고 돼지고기도 먹어도 됩니다. 하지만 남을 배려하지 못하는 사람이 그것을 속되게 만든다라고 말을 합니다. 그리고 이어서 십오 절에 보다 구체적으로 접근을 합니다. 만약 음식으로 교회 식구가 근심을 하게 되면 우리들의 사랑이, 배려가 없었던 것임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십육 절에 또다시 사도 바울은 강조합니다.
너희 선한 것이 비방을 받지 않게 하라라고 말씀합니다. 이것은 교회가 복음의 선한 일을 아무리 많이 하였어도 서로의 신념을 위해 내가 옳음을 드러내기 위해 강조하며 서로를 넘어뜨린다면 그동안 교회가 해온 선한 일들조차 비방을 받게 됨을 경고하고 있습니다. 교회를 종교적으로 접근하더라도 교회만큼 구제를 많이 하는 기관도 없습니다. 하지만 왜 교회가 비방을 받을까요? 그것은 공동체 안에 사랑과 배려가 사라졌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십칠 절과 십팔 절에 교회의 정체성을 말합니다. 교회는 하나님의 나라의 그림자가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먹는 것에 목적을 두는 것이 아니라 오직 성령님의 인도함을 받는 기준이 있는 삶, 의로운 삶을 말하는 것이고요. 평강과 기쁨이 되어야 한다라고 사도 바울이 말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것이며 서로를 세워주는 것이다 라고 사도 바울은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첫 번째 부분은 비판하지 말 것을 당부합니다. 나의 옳음을 드러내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관계입니다. 두 번째 부분은 서로 화평하는 데 힘쓰라라고 말합니다. 십구 절부터 이십삼 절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화평의 일을 서로 덕을 세우는 일을 힘쓰나니 이십 절 음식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업을 무너지게 하지 말라. 만물이 다 깨끗하되 거리낌으로 먹는 사람에게는 악한 것이라. 이십일 절 고기도 먹지 아니하고 포도주도 마시지 아니하고 무엇이든지 내 형제로 거리끼게 하는 일을 아니함이 아름다우니라. 이십이 절 내게 있는 믿음을 하나님 앞에서 스스로 가지고 있으라. 자기가 옳다 하는 바로 자기를 정죄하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이십삼 절 의심하고 먹는 자는 정죄되었나니 이는 믿음을 따라 하지 아니하였기 때문이라. 믿음을 따라 하지 아니한 것은 다 죄니라 라고 기록합니다. 십구 절에 그러므로라고 시작을 하며 나아가야 할 방향을 제시합니다. 그것은 서로 화평의 일을 하고 서로 세우는 일에 힘쓰라라고 말을 합니다. 그리고 이십 절서부터 이십삼 절까지는 강한 자가 약자를 어떻게 대해야 하는지를 말씀하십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우리들 모두는 누군가에게는 강자가 되고 또 누군가에게는 약자가 됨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강한 자, 즉 스스로 자유로운 자에게만 말하는 것이 아니라 약한 자, 즉 믿음의 연약함을 가지고 있는 모두에게 말씀하고 있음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이십 절에 바울은 예수님이 구약을 완성했기 때문에 이제는 돼지고기를 먹어도 되지만 그것이 여전히 불편한 사람들에게는 그것을 먹으라 강요해서는 안 됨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런 음식 문화에 집중하면 결국 공동체가 무너질 수 있음을 경고하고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들 모두는 교회 공동체 안에 음식으로 인해 섭섭한 경험을 최소 한두 번씩은 경험했을 것입니다. 그래서 이십일 절에 남을 배려하라 라고 말을 합니다. 어떤 이유로든 누군가 고기와 포도주를 먹지 않는다라면 그것을 강요하지 않는 것이 아름다운 것이다 라고 말을 합니다. 그리고 이십이 절에서는 음식에 자유로운 자가 믿음의 공동체 안에서 식사를 할 때에 음식에 대한 자신의 신념을 드러내서는 안 되지만 본인의 집에서 자기가 좋아하는 음식을 먹을 때는 기쁨으로 먹으라 라고 말을 합니다. 왜냐하면 그때는 혼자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십삼 절에 바울은 믿음이란 단어를 사용하며 의심하지 말 것을 강조합니다. 예수님이 율법을 완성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어떤 음식이든 다 먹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음식을 먹을 때는 이제는 의심하지 말고 먹으라 말합니다. 하지만 의심을 하면 그것은 정죄됨을 말합니다. 그리고 이어서 사도 바울은 믿음대로 행하라 말하며 믿음대로 하지 않는 것은 죄다라고 말을 합니다. 우리 모두의 믿음은 성장하는 과정 속에 있습니다. 나의 믿음대로 행하되 의심하지 말 것을 바울은 강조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두 번째 부분은 화평하는데 서로 힘쓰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복음의 능력으로 마음이 새로워져서 변화를 받은 자들의 특징은 연약한 자들을 배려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사랑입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서 소외된 자들과 많은 시간을 보내셨습니다. 복음의 능력은 남들을 배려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사랑입니다. 혹시 내가 옳다라는 것을 강조하기 위해 남을 넘어뜨리는 일이 없는지를 스스로 돌아보셔야 합니다. 나의 옳음을 드러내는 그 행위보다 더 중요한 가치는 공동체의 화평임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예수님은 죄인인 저와 여러분들에게 먼저 다가오셨습니다. 그래서 나 개인의 옳음을 강조하는 그 행위보다 더 중요한 것은 바로 관계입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 같은 괴수 중의 괴수도 예수님과 관계함으로 의롭다함을 얻게 된 것입니다. 복음의 능력으로 변화를 받은 믿음의 공동체는 그 복음의 능력으로 서로를 배려하고 하나가 되어야 합니다. 그것이 사랑입니다. 오늘 하루도 남을 배려하심으로 사랑을 살아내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요한 일서 오 장입니다. 승리 되시는 하나님 아버지, 어둠을 이기시고 근심을 이기시고 평안을 주셨습니다. 오늘도 늘 이기시는 주님을 닮아 영적 전쟁에서 이기게 하소서. 내가 이겼음을 믿게 하소서. 나를 좌절로 끌고 가는 사탄의 유혹을, 나를 실패감으로 몰고 가려고 하는 생각의 흐름을, 나를 분노로 끌고 가려는 감정의 욕망을 이기게 하소서. 모든 순간 악함을 선함으로 이기게 하소서. 나의 승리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가 되심을 고백합니다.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세상을 이길 것을 믿습니다. 내가 이겨야 하는 세상은 사람이 아니며 사람을 밟고 일어나는 것이 아님을 고백합니다. 죄의 유혹과 좌절과 사탄적인 것을 떨치고 일어나는 것임을 고백합니다. 사람은 사랑과 긍휼의 대상이고 사람을 사랑함으로 승리하는 하루가 됨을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